자신의 예능감은 또 어떤지.
일단 별의별걸 통해서 사실 그냥 평소 나띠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이제 무대 위에서 나띠를 좀 많이 보여줬다 보니까 그냥 나띠가 이런 어떤 성격인지 좀 보여주고 싶고, 이제 이 사이에 아이가 살아남는 법을 보여주고 싶어요. <laughs> 네, 제가 유일한 아이라서 좀 기빨리는 모습도 아마 보일 수 있고, 그리고 좀 열심히 따라가려고 하는 모습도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유일한 아이예요, 언니.
그러니까 요즘은 MBTI가 또 유행이다 보니까 E들 사이에서 I가 살아남는 법 이런 거 관심 되게 많거든요.
네. 네.
그러면 어떻게 융화가 되고 어떻게 살아남기도 하고 그런 또 비결을 좀 알려주시겠다라는 얘기를 해주셨고, 우리.
네.